샌드위치 증후군. 형은 우대, 막내는 예쁨, 중간아이가 관심병에 빠지는 이유 3가지와 해결법. 원래는 중년 부모가 자녀와 노부모를 동시에 돌보는 이중 부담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. 하지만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 표현이 첫째와 막내 사이에 낀 중간 자녀의 마음을 설명하는 용어로도 사용됩니다. 형과 막내 사이에 낀 조용한 아이가 가장 흔히 겪는 마음의 그림자입니다. 첫째는 책임감이라는 스포트라이트를, 막내는 귀여움이라는 보호막을 받는 동안 둘째는 늘 그 사이에서 묵묵히 버팁니다. 말없이 괜찮은 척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. 엄마, 아빠, 나도 사랑받고 싶어요. 숙제도 혼자 잘하고 문제도 만들지 않고 말없이 스스로를 챙기는 모습에 부모는 얘는 알아서 잘 크니까 괜찮겠지 생각하지만 사실 그 괜찮음 속에는 들키지 않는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. 어쩌면 관심을 받고 싶어 장난을 더 치기도 하고 장시간 혼자 방에 있거나 말없이 감정을 삼키다 한 번에 터지기도 합니다. 왜 샌드위치 아이는 마음이 아플까요? 첫째, 조용하면 괜찮은 줄 알고 외침 없는 마음을 부모가 지나칠 때. 둘째, 기대는 첫째에게, 보호는 막내에게 쏠릴 때. 셋째, 자신의 존재가 가족에서 흐릿하게 느껴질 때. 여기까지 듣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아이의 마음을 향해 한 걸음 가까워진 부모입니다. 그 따뜻한 마음이 아이에게 닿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작은 관심 하나가 아이에게는 큰 온기입니다. 이제 샌드위치 아이의 마음을 여는 열쇠 3가지. 첫 번째, 둘째만을 위한 시간을 마련해 주세요. 10분 산책, 마트 장보기, 함께 라면 끓이기. 사소한 순간 하나가 나는 특별한 존재구나라는 확신이 됩니다. 두 번째, 감정을 꺼내기 어려운 아이를 먼저 이해해 주세요. 왜 조용해? 보다 요즘 마음이 어땠어? 문을 두드리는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초대장이 됩니다. 세 번째, 역할이 아닌 존재 자체를 칭찬하세요. 착해서 고마워 대신 너는 우리 가족에 있어서 정말 소중해. 단 한 문장이 아이의 세상을 환하게 밝힙니다. 보이지 않아도 사랑받고 싶은 마음. 샌드위치처럼 눌렸던 감정도 따뜻한 손길을 만나면 천천히, 그러나 확실히 녹아갑니다. 오늘도 아이를 위해 마음 써온 당신 정말 수고 많았어요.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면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한 아이의 다친 마음을 여는 작은 열쇠가 됩니다.